팔 다시 일 단원 두 번째 지문 한국어의 언어 활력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문 같은 경우에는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 않고 또 기출문제를 살펴보면 사실 나오는 유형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면서 아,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구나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틀린 내용 위주로 내가 왜 틀렸는지 확실하게만 짚고 넘어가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출제 유형 방금 정해져 있다고 했는데요. 첫 번째, 본문 내용을 묻는 문제가 가장 많이 출제되었습니다. 키워드 중심으로 보자면 본문에서 설명하고 있는 언어 활력 요소나 한국어의 언어 활력을 높이기 위한 방안, 이런 것들을 묻는 문제가 가장 많이 출제되었고요. 또 본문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 교과서에서처럼 사례 제시한 다음에 관련이 있는 언어 활력 요소를 묻는 문제, 혹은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어의 언어 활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성찰하고 적절한 올바른 방안을 묻는 문제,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본문에 사용된 내용 전개 방식을 묻는 유형의 문제 출제되었는데요. 이 글 같은 경우에는 내용 전개 방식 그렇게 어렵지 않죠. 처음, 중간, 끝으로 나누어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고, 처음 부분에서는 한류 이야기를 하면서 한국어의 언어 활력에 대한 내용으로 연결을 시킨다면 중간 부분에서는 언어 활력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한국어의 언어 활력은 지금 어떠한지 평가 요소를 하나하나 소개하면서 한국어의 현재 언어 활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에서는 이러한 언어 활력 앞으로 유지하고 또 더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방안 제시하면서 독자들에게 그렇게 해줄 것을 당부하고 있었죠. 그리고 각 문단마다 다양한 내용 전개 방식 사용하고 있었는데, 크게는 용어의 개념을 정의한다거나 구체적인 자료를 제시하여서 내용의 신뢰성을 높이는 부분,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함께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한류 이야기를 꺼내면서 한류로 인해 한국의 대중문화를 즐기려고 한국어를 배우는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현재 한국어의 위상이 어떠한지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한국어의 위상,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다시 일제강점기 이야기로 넘어가고 있어요. 일제강점기 당시에는 우리 민족과 민족어에 대한 말살 정책으로 인해서 이 한국어의 위상이 지금처럼 높지 않았고 글을 쓰거나 읽지 못하는 문맹률 역시도 팔십 퍼센트에 이를 정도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청년 학생들과 조선어 학회에서 진행한 문명 퇴치 운동이라든지 의무교육이라든지 혹은 국민의 높은 교육열 덕분에 지금은 문맹률이 더 이상 의미가 없을 정도로 낮아졌고 이는 모두 배우기 쉬운 한글 덕분에 가능한 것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어지는 단락에서 설명하고 있는 이 언어 활력, 언어의 발전 정도를 이르는 용어인 개념인데요. 이 언어 활력이 일제강점기에는 아주 낮았다가 배우기 쉬운 한글 덕분에 국내에서도 아주 높아졌고 더 나아가 한류 덕분에 점점 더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세 번째 단락, 언어 활력의 개념 무엇인지 밝히고 있고요. 정의 활용하고 있죠. 그 다음 언어 활력의 평가 요소에는 이런 것들이 있다 나열하고 있으며 마지막 한국어의 언어 활력은 어떠할까라고 하면서 질문 활용해서 내용 전개하고 있는 것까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한국어의 언어 활력 어떠할까 스스로 고 답하고 있죠. 첫 번째 평가 요소 중에서 인구 자산이란 무엇인가 이야기를 하면서 한국어의 인구 자산은 이러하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한국어는 사용 인구가 이천십육 년 기준 약 팔천만 명으로 이 위에 이른다라고 하면서 다른 언어들과 비교를 통해서 한국어의 인구 자산, 한국어를 사용하는 인구가 꽤 많은 편이므로 인구 자산 역시도 높고 따라서 언어 활력이 높다고 이야기할 수 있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두 번째, 우리나라에 체류하는 외국인 수도 늘고 있고 또 외국인과 재외동포 중에서 한국어를 배우고 사용하는 사람들도 늘고 있다 하는 것을 구체적인 수치를 통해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인구 자산을 이야기할 때 포함될 수 있는 사람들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 거죠. 한국어를 한국에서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한국에 머물면서 한국어를 사용하고 있는 외국인들, 마지막으로 국외에서 한국어를 배우거나 사용하고 있는 외국인과 재외동포, 이렇게 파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단락, 경제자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언어의 활력과 경제 규모가 관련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국의 경제 규모에 대해서 또 이렇게 두 가지 제시하고 있는 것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이 부분 관련해서 경제적인 위상이 높으면 언어가 발전했다고 볼 수 있다라는 옳은 선지 문제 출제되었는데 본문의 내용 없이 이 문장만 보면 이 선지가 옳은지 틀렸는지 파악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언어와 관련이 없어 보이는 경제나 정치 역시도 언어의 활력과 관련이 있다는 점을 꼭 기억을 해두면 내용일치 문제 풀 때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정치 자산은 다름이 아니라 이 민주주의의 실현 정도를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그러면 다시 이 민주주의의 실현 정도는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 글에서는 영국의 주간지인 이코노미스트에서 산출한 민주주의 지수를 언급을 하면서 이 민주주의 지수 산출 결과 봤더니 우리나라가 이천십오 년 기준 전 세계 백육십칠 개국 중에서는 이십이 위, 아시아에서는 가장 높은 순위였다. 그래서 이코노미스트에서 산출한 이 민주주의 지수에 따르면 우리나라가 민주주의 실현 정도 꽤 높다고 평가할 수 있고, 따라서 정치 자산을 바탕으로 언어 활력 평가를 했을 때 언어 활력 높은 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 마지막 문화 자산입니다. 문화 자산은 교육적, 학문적, 예술적 성취를 바탕으로 평가하는 건데요. 이런 성취 지금 본문에서 다양한 요소를 바탕으로 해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우리나라가 오천 년 동안 고유 문화 보존해 왔고 또 한자 문화와 한글 문화를 바탕으로 해서 계속해서 문화들을 발전시켜 왔다 하는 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 유네스코 세계유산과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각각 열두 개, 열세 개가 등재되었고 이것이 계속 늘어날 것임을 고려하였을 때에도 문화자산 풍부하다고 생각할 수 있다. 그리고 또 한류 이야기 빼놓을 수가 없겠죠. 한류를 고려하였을 때에도 이러한 성취 지금 인정받고 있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 문단까지도 문화자산에 들어가요. 한국어를 국제특허협력조약에 따른 국제공개어 열 개 언어의 하나로 채택을 하였는데 이 역시도 한국어의 문화자산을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문화자산과 관련하여서 여기 국제공개어에 채택되었다 하는 내용도 잊지 않고 꼭 포함을 시켜주세요. 그러면 여기까지 지금 인구, 경제, 정치, 문화자산 무엇인지 설명을 하고 이를 바탕으로 한국어는 지금 언어 활력이 어느 정도인지 평가를 하고 있었죠. 요약을 하면 현재로서는 언어 활력이 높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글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앞으로도 한국어가 높은 언어 활력을 유지하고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우리의 국어 사용을 성찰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면서 국어 사용 성찰로 내용이 이어지게 되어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떠한 점이 문제이고 또 어떠한 점을 또 어떻게 노력해야 하는지 제시를 하면서 독자에게 이렇게 해줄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방금 이야기했던 내용, 사례를 바탕으로 구체적으로 방안 제시하고 있는 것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어떠한 점들을 성찰하고 앞으로 어떻게 노력을 해야 하느냐. 첫 번째, 외래어의 사용, 그리고 외국어의 사용 지금 남용되고 있는데 이러한 점들 우리가 성찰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가상공간의 의사소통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을 해보아야 한다. 현재 국어를 과도하게 변형한 말들 가상공간에서 의사소통할 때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말들이 다시 일상의 의사소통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점과 관련해서도 좀 성찰을 할 필요가 있다. 그 외에도 세 번째, 모든 영역에서 국어 사용에 대한 성찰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 네 번째, 통일시대에 대비하여서 남북한 언어의 공통점과 차이점 살펴보고 계속 동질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교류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이 내용들, 우리가 문제에서 한국어의 언어 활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방안을 묻는 문제가 많이 출제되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건 기억을 해두면 좋겠고요. 또 여기서 이렇게 제시하고 있는 방안들, 사례와 관련이 있는 것 고르는 문제 출제가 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가상 공간에서 채팅을 하는 사례 제시를 해놓고 그것과 관련이 있는 방안 묻는 문제 물을 때에는 과도하게 변형한 말을 사용하는 것을 성찰할 필요가 있다. 이런 선지가 적절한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단락, 한국의 높아지는 국제적 위상에 걸맞게 결국 우리가 한국어의 언어 활력 유지하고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한국어를 가꾸어서 국제어를 만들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이 점 역시 노력해야 할 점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또 내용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는 지금 예상 독자들에게 당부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기출문제는 이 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기를 읽고 한국어의 언어 활력에 대해 친구들이 대나, 대화를 나눈 것이다. 잘못 이해한 사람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사례는 할리우드의 대표적인 여배우의 아들이 케이팝의 열성 팬으로 한국을 유학지로 선택을 했고, 그 외에도 한류로 인해 외국인들에게 한국이 매력적인 나라로 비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문화 컨텐츠 사업이 속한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여타 분야보다 두 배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상황에서 더 제시하고 있는 이러한 사례들처럼 적극적으로 진출하는 거 매우 바람직한 현상이다. 그리고 나서 선지를 하나씩 보면 일 번 방희, 외국에서의 한류 열풍은 우리나라의 언어 활력을 높이는 계기로 작용할 수 있다 되어 있는데, 우리 외국에서의 한류 열풍, 지금 외국인들이 한국에 유학을 오게 한다든지 본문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이는 한국어의 인구 자산을 높인다는 점에서 우리나라의 언어 활력을 높이는 계기로 작용한다고 보는 거 적절하죠. 그렇기 때문에 일 번 적절한 반응이다. 이 번 외국의 유명 배우의 아들이 한국을 유학지로 선택했다는 기사를 보니 한류가 한국어의 인구 자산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 되어 있는데 이 역시도 방금 설명한 일 번의 선지 내용과 동일합니다. 이것 자체가 지금 외국에서의 한류 열풍을 이야기하는 거고 이를 통해서 인구 자산이 높아지는 게 결국 언어 활력을 높이는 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 번도 적절하다. 그 다음 삼 번 문화 콘텐츠 산업의 성장은 최근 태권도, 대중음악, 한식 등의 한류와 마찬가지로 문화자산과 정치자산을 동시에 높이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어 되어 있는데 우리 본문에서 태권도, 대중음악, 한식 등의 한류가 전 세계로 전파되는 것, 문화자산과 관련이 있다는 내용 확인할 수 있죠. 그런데 이러한 문화 콘텐츠 산업과 정치 자산을 연결시킬 수 있는 내용은 본문에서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정치 자산이라는 말 때문에 삼 번이 틀린 선지가 되는 거죠. 삼 번이 적절하지 않다. 문화 콘텐츠 산업의 성장은 문화 자산을 높이는 효과만을 가져옵니다. 그 다음 사 번 한류를 통해 한국어를 제이 언어 또는 외국어로서 배우겠다는 사람들이 늘어나면 언젠가 우리 언어의 세계화가 이루어지는 날이 오겠지 되어 있는데 한국어를 배우겠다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은 결국 한국어의 인류자산을 높이고 이는 다시 한국어의 언어 활력을 높여서 한국어가 국제어가 되는 것에 도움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번도 적절하다. 그리고 오 번 한국어를 세계인이 즐겁게 배울 수 있는 언어로 만들기 위해 가상 공간에서 국어를 과도하게 변형하는 언어 습관을 성찰할 필요가 있어 되어 있는데요. 우리 본문 사 부분에서 한국어가 높은 언어 활력을 유지하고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국어 사용을 성찰할 필요가 있다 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구체적으로 예를 든 것, 가상 공간에서의 의사소통이 활발해지면서 국어를 과도하게 변형한 말들이 생겨나고 이것이 일상의 의사소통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내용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한 성찰이 필요하다 얘기를 하고 있었죠. 그러면 오 번까지도 적절하다. 이 번의 정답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바로 이어서 삼 번 문제. 사례를 바탕으로 이와 관련이 있는 한국어의 언어 활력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내용인데요. 첫 번째, 가는 우리나라의 예술적 성취와 관련이 있다 되어 있는데 사례를 보면 한국 가수의 무대 영상을 보고 한국어를 스스로 공부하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한국 가수의 무대는 예술적 성취와 관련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일 번 적절하다. 그 다음 이 번 가를 통해 한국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음을 알 수 있다 되어 있는데 보기에서 한국 가수의 무대 영상 그리고 한국의 대중음악 언급을 하고 있었고요. 본문을 통해서 이러한 것들 한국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사례에 해당한다는 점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번도 적절하다. 그 다음 삼 번 나는 높은 교육열로 우수 인력을 길러낸 결과라고 할 수 있다 되어 있는데 나의 내용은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을 보니 나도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되었다 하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본문을 보면 한국의 높은 교육열과 관련된 내용, 문맹률을 낮추는 데 기여하였다라는 점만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삼 번이 적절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영어 교사가 쉽게 한국어를 배우는 모습을 보니 혹은 쉽게 한글을 어린 나이부터 배우는 모습을 보니 이런 것들을 언급했다면 삼 번이 답이 될 수 있겠지만 지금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영어를 배우는 것은 높은 교육열로 우수 인력을 길러낸 그 결과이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삼 번은 적절하지 않다. 다음 사 번 가와 나는 모두 인구자산과 관련이 있다 되어 있는데 두 사례 모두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므로 인구자산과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오 번 가와 나를 통해 한국어의 위상을 확인할 수 있다 되어 있는데 가를 통해서는 한류 덕분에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 하는 점 확인할 수 있고요. 또 나를 통해서는 한국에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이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한다 하는 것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위상이 높아지는 걸 보여주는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 번의 정답 삼 번이 되겠죠. 그 다음 십구 번 A에 나타난 설명 방법과 동일한 설명 방법이 사용된 예로 적절한 것은 얘기하고 있고요. A를 보면 영국의 주간지 이코노미스트에서 이렇게 다섯 개 분야로 민주주의 지수를 평가하여 산출한다 하는 것 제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자신이 인용한 자료의 출처를 밝히고 있고 또 이 출처가 신뢰할 만한 기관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선지 하나씩 살펴보면 일 번 연극과 영화는 공간예술, 행위예술, 종합예술이라는 점에서 유사하다 이야기를 하면서 두 대상의 공통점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A와는 관련이 없다. 그 다음 이 번 아리스토텔레스는 탁월함, 관조적 능력, 중용의 덕 등을 행복의 조건으로 들고 있다 하고 있는데 행복의 조건 나열을 하고 이것을 누가 이야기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야기했다라고 하면서 출처 밝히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번이 동일한 설명 방법이 사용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이 번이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삼 번 형용사는 사물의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품사다. 예를 들어 이러한 것들을 들 수 있다 되어 있는데 그러면 두 가지 파악을 할 수가 있겠네요. 형용사는 무엇이다 정의 활용하고 있고 그 다음 예시 들고 있는 것까지 두 가지입니다. 그 다음 사 번 시계의 구조는 복잡하지만 사람들은 시계를 잘 사용한다. 이처럼 사회도 복잡하지만 사람들은 그 속에서 잘 살아간다. 사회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 유사한 속성을 지닌 시계 활용을 하고 있는 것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유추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 마지막 오 번 겨울철 고기압 영향권에서는 북쪽에서 오는 바람이 적다. 그 결과 이렇게 된다. 지금 원인과 결과를 밝혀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십구 번의 설명 방법 이 번이 되는 거 쉽게 알 수가 있고요. 나머지 설명 방법도 이 선지가 어떠한 설명 방법에 해당하는지 파악을 해놓으면 다른 문제를 풀 때에도 도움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까지 팔 다시 일 단원 두 번째 지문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